첫째, 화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 불길이 피어나듯 눈앞이 적막해져도 인내심을 가지고 마음의 물결을 잔잔하게 하라. 노여움이 일어나면 우리의 마음은 폭풍우 치는 바다와 같이 매섭게 던져지고 돌면서 마음을 헤집는다. 자신의 마음을 위해 인내하라. 그것은 스스로 내면의 평화를 줄 것이고 악한 상대에게는 최고의 복수이다. 섣부른 분노와 보복은 언제나 쉬운 탈출구처럼 보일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의심의 여지 없이 활활 타오르는 불의 장작을 더하는 행위일 뿐이다. 복수나 공격으로 대응하면 상황이 악화되고 해결하기가 더 어려워질 뿐이다. 오히려 인내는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닻과 같다. 분노의 근원을 이해하고 공감으로 상황에 천천히 이해하고 해결하라. 인내심을 가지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라. 그것은 화나게 만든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본인을 위하는 길이다. 분노와 상대방을 넘어 우뚝 서게 되리라. 긴장을 분산시키고 차분한 환경을 조성하여 해결책을 찾게 될 것이다. 인내를 통해 자제를 실천하고 후회로 이어질 수 있는 충동적인 행동을 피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것은 자신의 정신과 마음 모두의 부정적 영향을 막고 평화로운 내면을 안겨줄 것이다. 인내는 해로운 행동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경계를 설정하고 용감한 구원자가 되는 것이다. 결국 복수는 부정과 피해의 순환을 영속시킬 뿐인 반면 인내와 이해는 상황을 완화하고 평화와 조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둘째, 스스로의 마음을 충분히 인지하라. 자기 인식이 중요하다. 분노하는 마음을 잘 다스리려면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한다. 마음을 가다듬고 자신을 깨닫는다면 분노의 불길을 꺼낼 수 있다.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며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라. 자신을 알고 있는 사람은 느끼는 감정을 인식하고 자신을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다. 그리고 분노의 열기를 잠재우며 자신의 내면에 조용히 대면할 수 있다. 자기 인식을 할 때 우리는 자신의 감정, 생각, 행동을 인식하고 그것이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할 수 있다. 항상 마음속에 평화를 추구하며 분노와 싸우며 대립하지 말라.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며 어떤 일이든 균형 있게 바라보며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기본적으로 자기인식은 분노를 성공적으로 관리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것이다. 자기인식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분노를 유발하는 원인을 이해하며 긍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분노를 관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자기인식을 함양함으로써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상호작용에서 더 큰 이해와 배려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명상이나 일기쓰기 등의 마음 챙김을 통해 자기인식을 함양해 나아가라. 자신을 알아가는 여정은 길고 험난한 산길이 될 수 있다. 하지만 그 길은 자신을 발견하고 깨달음을 얻는 아름다운 여정이 될 것이다. 셋째, 한 걸음 물러나서 생각하라. 분노를 유발하는 상황에 처했을 때 즉각적인 반응은 화를 내거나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것일 수 있다. 하지만 한 걸음 물러서면 잠시 멈춰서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되돌아볼 수 있다. 한 걸음 물러나면 관점을 넓히고 명확하게 생각하며 이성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공간을 확보하게 되리라. 불같이 일어난 분노를 한 걸음 떨어져 멈추어 생각해보면 그 불길이 고작 건조한 나무에 붙은 짧은 찰나의 화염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 다시 불이 붙지 않게 거리를 두어라. 한 발 물러선다는 것은 상황을 완전히 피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감정과 행동 사이에 거리를 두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거리는 나중에 후회할 수 있는 말이나 행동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또한 더 맑은 정신과 열린 마음으로 상황에 이해하고 접근할 수 있을 것이다. 한 발짝 물러서는 한 가지 방법은 그 상황에서 물리적으로 벗어나는 것이다. 산책을 하거나 밖으로 나가 신선한 공기를 마셔라. 이러한 물리적 거리는 감정의 격렬함에서 벗어나 차분한 마음가짐으로 상황을 다시 바라볼 수 있게 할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삶의 다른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라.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취미나 활동에 참여하거나 긍정적이거나 기분을 고양시키는 일에 집중하라. 이러한 주의의 전환과 집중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분노에서 보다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상태로 전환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 집중이 마치 햇빛으로 가득 찬 꽃밭처럼 화로 가득 찬 가시 같은 마음을 달래줄 것이다. 순간의 분노에 휩쓸리지 말고 한 발짝 물러나라.
넷째, 용서를 하되 원한을 버려라. 용서는 제비꽃이 자신을 짓밟은 뒤꿈치에 피워내는 향기이다. 가시덤불 속에 피어나는 꽃처럼 아픔과 상처를 용서하고 벗어나 스스로를 위해 자유롭게 피어나라. 용서를 실천하고 원한을 버림으로써 스스로에게 내면의 평화와 정서적 행복감을 가져올 것이다. 용서는 용서를 받는 자를 위한 것이 아니다. 용서하는 자의 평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위한 것이다. 원한과 분노를 품고 있으면 부정적인 감정이 생겨 정신적, 정서적 건강을 갉아먹을 수 있다. 용서를 실천하고 원한을 버리려면 먼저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잘못을 당했을 때 상처받거나 화를 내거나 원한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며 섣부른 판단이나 자기 비판 없이 이러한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용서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공감이다. 상대방의 관점에서 상황을 볼 수 있을 때 상대방이 왜 상처를 주는 방식으로 행동했는지 이해하기 시작할 수 있다. 이는 상대방의 행동을 무조건적으로 용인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더 큰 연민과 이해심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우리의 인격 수준을 높이는 것이다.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우리는 분노와 부정적 감정의 짐에서 벗어나 치유와 성장을 위한 공간을 맞이할 것이다. 상대가 중대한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용서하는 것이 항상 쉬운 일은 아니다. 그러나 용서는 해로운 행동을 용인하거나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고통과 괴로움의 순환에 갇히게 하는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는 것임을 명심하라. 용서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 자신을 위해 그들을 용서하라. 그리고 마음의 깊은 곳에서 스스로의 평화와 행복을 발견하라. 분노와 부정의 짐에서 벗어나 치유와 성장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라. 다섯째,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라. 시간의 흐름은 우리를 과거와 미래 사이에 휩쓸며 지쳐버린 채로 우리를 이끈다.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면 매 순간에서 찾을 수 있는 기쁨을 빼앗길 뿐이다. 과거에 집착하면 후회, 분노, 원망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게 된다. 우리는 마음속으로 과거의 사건을 되풀이하며 다르게 행동했더라면 좋았을 것을 아쉬워하거나 자신이 받았던 대우에 대해 상처를 받을 수 있다. 하지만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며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미 일어난 일에 집착하는 대신 현재에 집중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지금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라. 마찬가지로 미래에 대해 걱정할 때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다. 우리는 온갖 부정적인 가능성을 상상하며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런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대처할지 걱정한다. 하지만 미래는 알 수 없으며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우리가 통제할 수는 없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걱정하는 대신 현재에 집중하고 그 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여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대비해야 한다. 현재 순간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주변 세상을 온전히 경험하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 챙김과 자기 인식력을 키울 수 있다. 현재의 순간을 잡으면 마음의 고통과 번민은 사라지고 새로운 생각과 희망이 우리를 찾아온다. 또한 현재에 충실하게 살면 삶의 소소한 것들에서 기쁨과 의미를 찾을 수 있다. 자연의 아름다움, 피부에 닿는 따스한 햇살, 맛있는 음식의 맛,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행복의 순간에 감사하고 그것을 충분히 음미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너무나 바쁜 일상 속에서 과거의 상처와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의 소중함을 잊지 마라. 지나간 일들의 미련을 품고 미래의 불투명한 어둠에 두려워하며 현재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 지금 이 순간을 잡으면 현재라는 오늘의 삶 속에서 새로운 빛과 희망을 찾게 될 것이다. 여섯째, 충동적이고 폭력적으로 대응하지 말라. 폭력은 여전히 폭력을 낳아내고 상처와 불행을 남긴다. 갈등에 직면했을 때 충동적으로 또는 폭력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인간의 본능이다. 분노, 좌절감, 두려움을 느낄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첫 번째 반응은 분노를 표출하거나 보복하는 것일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반응은 갈등을 악화시키고 폭력의 악순환을 지속시킬 뿐이다. 충동적으로 또는 폭력으로 대응할 때 우리는 원초적인 본능에 굴복하고 스스로 높은 자아의식을 잃게 되는 것이다. 오히려 갈등에 대해 평화롭고 비폭력적인 해결책을 모색할 때 우리의 높은 자의식, 이성, 연민, 공감의 능력이 발휘될 것이다. 갈등에 대한 평화적이고 비폭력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라. 신체적 또는 언어적 폭력을 자제하고 대신 평화적인 방법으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대화, 타협 또는 중재를 바탕으로 항상 상호 이익이 되고 관련된 모든 당사자의 존엄성을 존중하는 해결책을 찾는 것에 목표를 두어라. 갈등에 대한 평화적이고 비폭력적인 해결책을 모색한다고 해서 소극적이거나 묵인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에 유의하라. 오히려 용기, 결단력, 강한 정의감이 필요하다. 이는 반대에도 불구하고 평화적으로 옳은 일을 주장하거나 소외되거나 억압받는 사람들의 필요와 권리를 옹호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방식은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수준을 높이고 보다 조화롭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 것이다. 일곱째, 상대방에 대한 공격과 비난보다 자신의 입장에서 본인의 마음을 전하라. 무차별적인 비난과 공격은 상대방을 더욱 방어적으로 만들 뿐이고 그것은 소통의 단절을 이끌 뿐이다. 대신에 스스로의 생각과 감정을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데 집중하라. 이는 상대방 입장에서 공격받거나 비난받는다는 느낌 없이 우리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예를 들어, 당신이 내 말을 듣지 않을 때 나는 상처를 받아요 라고 말하는 것이 당신은 내 말을 듣지 않아, 당신은 정말 이기적이야 라고 말하는 것보다 효과적일 것이다. 상대에 대한 평가나 비난이 아닌 나를 표현하는 방법의 소통으로 지혜로운 대화를 이끌어라. 톨스토이의 말에 따르면 화가 났을 때 잘 대처하기 위해서는 인내심과 용서를 바탕으로 한 걸음 물러나 차분히 돌아보는 태도와 자세가 중요합니다. 부드러운 말과 평화로운 대화를 추구하며 갈등을 해결하라는 가르침은 현재에도 많은 교훈을 줍니다. 현재를 살아감에 있어서 과거나 미래에 대한 집착을 놓고 우리의 행복을 더하고 차분하고 건설적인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하며 소통의 지혜와 내면의 평화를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